청주 떼제베 골프장, 천구백구십구 년에 개장한 이 골프장은 자연 친화적 코스로 한때 중부권 최고로 꼽혔습니다. 떼제베 골프장으로 더 잘 알려진 옥산 레저가 이달 이일 청주지법 경매에 붙여졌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이 골프장에 오백십오억 원의 근저당권을 설정한 국민은행이 경매를 신청한 겁니다. 클럽하우스와 약 백만 제곱미터로 추정되는 골프장 부지 여든일곱 필지가 그 경매 대상. 감정과 현황조사 등을 거쳐 경매 일정이 잡히는데 워낙 덩치가 크고 이해관계가 복잡한 탓에 첫 경매 기일은 빨라야 올해 말 또는 내년 초로 예상됩니다. 법조계에선 골프장 측이 첫 경매 시작 전에 기업 회생 절차를 밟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지역 골프장이 최근에 금융권 이자를 못 내거나 입회 보증금을 반환하지 못해서 경매 절차가 진행 중인데요. 어, 골프장 입장에서는 기업을 살리기 위해서 기업 회생 절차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고요. 어, 회생 절차가 진행될 경우에는 이런 강제 경매 절차가 중단이 될 것이고, 어, 나중에 법원을 통해서 회생 절차가 인가가 된다면 다시 어, 기업을 진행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회생 인가가 안 돼서 파산이 될 경우에는 어, 회사 재산을 배당받는 절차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떼제베는 현재 국민은행의 채무뿐만 아니라 청주시에 지방세 사십삼억 원을 체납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세도 체납해 십억 원의 근저당권이 설정돼 있는 등 채무관계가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앞서 지난 연말에는 일부 회원들의 입회금을 돌려주지 않아 이 골프장 측이 심각한 경영난에 직면했다는 얘기가 돌았습니다. 한편 떼제베 골프장 측은 다각도로 경영 정상화 방안을 찾는 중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최문영입니다.